요런 거는 테슬라 사야죠. 테슬라 바꿀 거야 아마. 그냥 사 테슬라. 왜냐면 지금 물린 사람 많아. 빨리 너네들 팔아. 이거 사 빨리. 어, 팔 개월 안에 끝내. 그냥 빨리 팔 개월 안에 끝내. 빨리 끝내가지고 빨리 만들어 팔아. 빨리 만들어가지고 지금 물린 사람 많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테슬라에 올인하는 남자 미국 주식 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장 초반에 굉장히 좋았는데 그죠? 예, 장 초반에 굉장히 좋아가지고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 한시를 기점으로 모든 지수가 한꺼번에 모든 지수가 한꺼번에 약속을 한 듯이 떨어졌어요. 예. 이제는 진짜 지겹다. 어, 지겨워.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공부를 해가지고 좋은 회사를 찾아서 장기적으로 건강한 투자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예. 요렇게 기관들이 조정을 하기 시작하면은 저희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예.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어저께 너무 급하게 반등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장 초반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래도 많이 떨어지진 않았죠. 그거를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넷플릭스 얘기를 잠깐만 하고 오늘 루시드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넷플릭스가 지금 어제부터 지금 떨어져가지고 지금 폭락을 하고 있죠. 이게 이제 요 영화 때문인데, 요 큐티라는 프랑스 영화입니다. 프랑스 영화인데 십 대, 십, 열 살, 열한 살, 열두 살 요런 애들이 나오는데 댄스 경연대회를 하는 거예요. 근데 카메라 앵글을 보면은 이렇게 성적으로 묘사를 하는 그런 장면이 많이 나온답니다. 예, 그래서 어제부터 사람들이 넷플릭스한테 요 업로드 하지 마라 했는데 얘들이 오늘 업로드를 해버렸어요. 업로드를 해버리면서 캔슬 넷플릭스라는 해시태그가 지금 트렌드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넷플릭스 구독을 취소하자, 넷플릭스의 주식을 팔자, 요런 운동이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넷플릭스는 지금 당분간 계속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안 떨어질 수도 있고, 근데 요거는 넷플릭스한테 굉장히 악재이기 때문에 그거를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루시드, 루시드가 어저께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루시드가 정말 요 우리가 테슬라 주주로서 우리가 걱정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제가 전격으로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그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루시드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루시드라는 회사는 십삼 년 정도 된 회사고요.
요 회사의 chief engineer는 지금 피터, 요 사람입니다. 요 사람이 모델 S를 만들 때 많이 참여를 했었어요. 테슬라 모델 S에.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요 사람이 이제 테슬라 이천칠 년, 이천팔 년 그때 당시에 이제 파산을 한다 뭐다 요런 얘기가 많았는데 그때 당시에 요 사람이 나와가지고 요로 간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사람이 지금 여기 chief engineer입니다. 지금 일단 전체적인 스펙부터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인 스펙을 한번 보겠습니다. Base, Touring, Grand Touring, and Dream Edition 이렇게 네 종류가 있고요. Base 모델은 지금 팔만 불 이하로 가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스펙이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직까지 공개가 된 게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은 요거는 이천이십이 년에 나오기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아무런 정보가 없다. 그러면 이제 Touring은 Touring 가격은 지금 구만 오천 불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백육 마일 range에 지금 top speed는 백오십오 per miles per hour 이렇게 돼 있고 사 쿼터 이천이십일 년에 나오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Grand Touring을 가면은 가격이 조금씩 이제 오릅니다. 백삼십구 만. 그리고 range는 오백십칠 마일, 오백십칠 마일 대단하죠. 그리고 요거는 쿼터 투 이천이십일 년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Dream Edition 요게 좀 골 때립니다. 예, Dream Edition이 지금 십 초밖에 안 걸려요. 쿼터 마일 가는데. 그리고 이 점 오 초 육십 마일. 그리고 thousand horsepower 엄청나죠. 그리고 사백육십오 마일에서 오백삼 마일 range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정말 엄청나게 대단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모델 S도 요거에 못, 미치, 못 미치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때 나오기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근데 백육십구 만 달러예요. 예. 자, 그러면은 모델 S랑 잠깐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모델 S는 솔직히 base 모델이랑 비교하는 게 맞는데 그냥 모델 S 퍼포먼스랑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델 S 퍼포먼스가 지금 팔만 구천사백구십 불, 그리고 Touring은 구만 오천 불이고, 근데 지금 모델 S 퍼포먼스는 삼백사십팔 마일이에요. Long range는 사백이 마일 루시드 그 Touring이랑 비슷한데 퍼포먼스는 지금 마일, 마일리, 마일리지가 엄청나게 딸립니다. 예, 마일 수가 엄청나게 딸려요. 지금 한 육십 마일 정도 차이가 나는데, 예, 요거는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근데 요 부분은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모델 S가 refresh가 될 거거든요. 새로, 새로운 버전이 나올 거예요. 그때 아마 배터리 데이를 기점으로 신기술을 발표하고 이천이십일 년에 테슬라의 차들의 배터리가 다 교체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range가 조금 올라가겠죠. 제가 볼 때는 range가 엄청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또 나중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모델 S가 새로 나오게 되면은 그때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합시다. 왜냐면은 어차피 루시드 요것도 이천이십일 년에 나와요. 그래서 이제 조금 비교하는 게 좀 이른 감이 있지만, 예, 그냥 한번 해볼게요. 근데 왜냐면은 요 charging 하는 데서 저는 솔직히 엄청나게 감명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루시드라는 기업은 아직까지 스타트업 기업인데 charging 할 때 구백 볼트를 사용하고 삼백 마일을 충전하는데 이십 분밖에 안 걸려요. 예.
요거는 엄청나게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모델 S가 지금 테슬라가 지금 삼백 마일을 충전하려 그러면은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 기다려야 돼요. 예. 그래서 저도 풀 차징 하려 그러면은 저는 롱 레인지가 아니고 그냥 스탠다드형이거든요. 그래서 삼백 마일이 백 퍼센트 충전하면은 삼백 한 이 마일, 삼 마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영 퍼센트까지 갔다가 삼, 그 백 퍼센트를 차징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 한 사십오 분을 앉아있어요, 차에. 예. 근데 요거는 엄청난 기술이다. 아, 요렇게 생각을 하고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예. 이 회사가 지금 브이투지, Vehicle to Grid 요거를 지금 선보이고 있습니다. 예. 요게 뭐냐면은 집에서 하루에 쓰는 전기량이 평균 보통 집에서 이십사 킬로와트를 씁니다. 하루에. 근데 이제 루시드 그랜드 투어링에는 백십삼 킬로와트가 차징이 돼요. 그러면은 루시드에 있는 백십삼 킬로와트를 집으로 다 보내게 되면은 그게 사 점 칠 일 동안 집에 전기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집에 전기를 공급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차랑 차, 차랑 차도 요렇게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예, 루시드가 저기 가, 내 차에 기름이 다 됐어, 까, 배터리가 다 됐어. 그러면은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받아서 내 차의 배터리를 충전할 수가 있다. 예, 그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배터리 패키지도 있습니다. 파월처럼, 예, 파월처럼 요렇게 있죠. 예, 비슷하죠, 테슬라랑. 왜냐하면은 테슬라에서 나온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 요런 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 홈 차징이 지금 홈에서 차징을 하는데 한 시간에 팔십 마일을 충전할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예, 그것도 엄청나게 빠르죠. 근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별 뭐, 왜냐하면은 집에 가잖아. 그러면은 그냥 충전기를 꼽아놓고 그냥 잠을 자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차를 몰고 나가는 건데, 집에서 차징이 빨리 된다는 거 해가지고, 물론 그게 대단한 기술이고 뭐 대단한 뭐 거긴 하지만은 뭐 그렇게 필요한 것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보통 뭐 집에 가면은 충전해 놓고 자잖아. 테레비 보고. 예, 그러면은 뭐 잠자고 일어나면은 일곱 시간, 여덟 시간 후에 이제 차징만 되면은 아침에 이제 차를 몰고 나갈 수 있으면 되니까, 그래서 뭐 그거는 별로라고 생각을 하지만, 근데 제가 볼 때 오버롤 볼 때는 음, 이 회사가 지금 스타트업 기업이라는 걸 감안을 하면은 굉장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그 십삼 년간의 노력이 정말 헛되지 않았다. 그리고 저는 굉장히 점수를 많이 주고 싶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테슬라의 경쟁자라기보다는 지금 이제 전기차 업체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너도 나도 지금 이제 전기차를 만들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가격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베이스 모델은 이천이십이 년에 나오고, 지금 투어링이, 투어링이랑 요것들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나오게 되는데, 요것들은 제가 볼 때는 포르쉐랑 경쟁을 하거나 아니면은 벤츠랑 비엠더블유 요런 회사들이랑 경쟁을 하는 거지 테슬라랑 경쟁을 한다? 그거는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테슬라가 좋고 루시드가 좋고를 떠나서, 왜냐하면은 테슬라는 지금 가격을 계속 낮출 거예요. 그리고 배터리 부분에서도 엄청나게 지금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의 원가의 오십 퍼센트는 배터리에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월 이십이일 날 많은 기대를 하는 것도 배터리의 원가를 줄이면은 차값을 줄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랑 경쟁을 한다? 제가 볼 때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제 결론은. 예. 그런 것 같고, 뭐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나오려면 멀었고, 그리고 그동안 지금 뭐 지금 이제 테슬라가 유상증자랑 이 분기 때까지 캐시 플로우가 지금 팔 점 육 billion 정도 됐고, 지금 유상증자 오 billion 나왔고, 지금 요, 요번 분기에 또 캐시 좀 추가하면은 십오 billion 정도 캐시 플로우가 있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투자를 하면은 지금 기가팩토리를 다섯 개에서 여섯 개 더 짓고 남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요 회사는 아직까지 생산력 production 부분에서도 아직까지 준비가 완벽하게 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러분, 테슬라의 경쟁자들은 정말 쉽, 쉽게 나올 수가 없어요. 예, 정말로 돈 많은 기업들, 만약에 정말 뭐 아니할 말로 진짜 애플이 돈을 다 쏟아부어 가지고 빨리 하면은 따라올 수 있을까? 마이크로소프트나. 근데 뭐 다른 회사들이 테슬라를 따라오려면은 시간이 엄청나게 걸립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걱정을 일도 할 필요가 없다. 그게 제 결론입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